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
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고 말이야.
탐켄치 노플에 신지도 노플.
네 얼굴은 갱제 닮았다 희성아. 야, 희성아,
<laughs> 형 왜 이렇게 신났어? 어.
모른 이를 위해 잘
애들이 자꾸 나 마땅이랑 욕한다.
형 점수 많이 떨어졌더라.
도망가고 먹었는데 애들이 자꾸 놀린다.
형 롤토체스에서 그런 거 아니야?
응. 우리 여기 있거든? 그냥 내가 맞아줄게. 됐어.
형 제 스펠 봤어?
저 개념이 없네.
네, 우리 조합 상대로는 좋을 것 같긴 해.
수호 단장이 힘들라고.
올라프에다가 아리. 막타 안 먹네.
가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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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포션 빨았어. 말리지 마.
악감정은 없어. 날 처치한
얘네 힐 모르겠다 형.
힐 썼어 아까.
아까 쓴 1레벨 쓴 거야? 근데 이거 씨 빡세네.
상계진가 썼어.
확실히 탐켄치라고 그러네.
네 팀이 말할 줄 몰라?
이 새끼 마나 별로 없거든? 킨드레드 올 확률 높아.
3렙 빨리 찍자 형. 최대한 안 죽는 선에서.
저런 안색이 나쁘네. 푹 씻어줄까?
랜턴 맞출게. 맞나 보다. 방금 얘 무빙이 맞네.
야, 여기 부시대기 해볼래? 이쪽?
여기 와드 같은데?
여긴 너무 뻔하고.
힌드 싸운다. 가주자.
걱정 마, 크로. 곧 네가 멋지게 될 거야.
랜턴 타봐 형. 죽을.
와, 이게 죽네. 둘 잡아야 돼. 잡긴 잡았다. 아, 나 살았으면 대박인데. 희생했다.
까비! 잘했어.
깜깜하지.
살았으면 대박인데.
근데 에코가 top이었어?
내가 별 소자를
미드 유저인데 탑
아니 이번에 수호자 좋냐? 난 별로 안 좋은 거 같던데? 안 터져.
저쪽 조합에는 수호자 좋아. 여전 쓸데가 없어.
그렇구만.
그니까 좀 피해량 좀 센 거 나와야 터져. 리시 할 때 안 터져 이제.
별 소자라서 너무 좋아.
야, 이거 좀 타건사.
아, 존나 불쌍해. 와, 뭐야.
와,
아, 개머대. 야, 이거.
탐캐치 뭐야 저.
아, 씨, 더블 맞췄으면 스펠 뺐는데. 저거 완전 탐켄치 방금 또라이 플레이였는데.
그니까 좀 많이.
무행 새끼야.
내가 생각한 마법은 이런 거.
아이고, 아, 킬 먹지 말걸. 미안 형.
나도 괜찮은 난 없고.
뭔가 딜 부족할 것 같아서 딜 안 아꼈어.
괜찮아, 먹어도 돼. 너 잘하잖아.
아깝네. 저기 근데 신지드 개또라이네. 엉덩이만?
<laughs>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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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죽었는데요? 어때? 어때?
형 적당히 잘해.
어때?
형 적당히 잘하라고.
형이야.
잘하냐고. 형 근데 왜 맞닥이야?
아직 보여줄 게 많아. 아, 몰라, 씨. 지금 팀은 똑같아. 서포 개새끼들 막 처박는다니까?
요새 징크스 좀 그렇긴 해. 후반에 아펠리오스가 더 좋아서.
미안할 뻔했지 뭐야.
인정?
인정.
형, 아펠 1tier 된 순간 갱지 형 조금 틀스했지, 틀스.
아니, 별
야, 이거 값인데, 씨, 새끼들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개새끼야. 일로 와봐.
<laughs> 틀따건데.
개새끼들이. 야, 한 번 더 타오자, 그러면.
어.
애쉬 웬만하면 W 빠지네.
너 정글 성장이 힘쓰자.
이거 걸지 마, 걸지 마봐. 아우.
그냥 힘쓰자. 천천히 하자 형. 요새 bottom 너무 세게 하는 거 별로 안 좋더라.
오케이. 그럼 네 말을 또 내가 전적으로 들어줄게. 이 새끼 까분다.
쭉 가도 돼. 랜턴 3초. 쭉 가도 돼.
이것도 육성으로 받아놔야 돼.
랜턴 타볼래?
아니, 너 적당히 잘하라고, 씨발.
됐어.
아, 나 씨발 존나 잘하네, 개새끼가.
어때냐고.
아, 개새끼야. 적당히 잘해.
<laughs> 아, 랜턴 봐줄게, 랜턴 봐줄게.
싸우고 싶은
천천히 대포 먹으면 나, 아니다, 형 그냥 먹어. 아, 천천히 먹어볼래? 대포만? 타워 좀 치다가 타워 좀 쳐봐.
이거 안 될 것 같아. 아니, 이거 어떻게 빨리 한
아, 에이, 형 먹어. 먹어, 먹어. 야라. 안 쳤으면 나 먹었는데.
칸 까고 가야 된다.
피로랑 프로랑 준비 완료.
탐켄치 노플이고 원딜 풀 모르겠다.
오케이. 이거 먹고 가자.
나 먹을 뻔?
우리 황족 서포님께서 드셔도 저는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.
알겠다, 숟가락아.
예.
<laughs> 아, 랜턴 타볼래?
앞으로 내가
얘 노플이잖아. 미쳤네? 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오, 뭐야? 올라프 딜 미쳤는데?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너 랜턴 있어?
얘네 다 와있긴 해. 다 와있긴 해.
이런 없애버린
신지드 형 플래시로 오는 거 조심해. 아, 형이랑 플 똑같지?
개가리.
왔다. 길게 한번 해볼래? 에코 텔 있거든? 이거 그냥 우리가 기다려주자. 에코 top에서 이득 많이 본다. 짜성 나온다.
막이래.
에코.
싸우면서.
어?
이런 식으로 나와.
먹었다. 먹는 거 빠졌고.
그래? 가야지.
사용선고 7초. 까비.
헤이 귀여운 어?
너희 생각은 어때? 봐줄까 말까?
어?
힘도 온다.
Hi?
에코 텔 좀. 아, 미안. 실수했다. 나이스. 실수했는데 좋은데? 나이스. 야, 대포 좀. 아, 나 스킬 샷 실수했는데.
아, 야. 네가 실수하면 내가 그걸 메꾸면 되잖아. 아이씨.
<laughs> 근데 형 왜 화를 내?
그게 bottom이야.
<laughs> 왜 이렇게 화가 많아졌어?
아니, 그게 bottom이라고 진짜로.
아, 근데 얘가 화가 많아졌어.
아, 아니야. 아, 나 진짜. 실수해도 돼.
<laughs>
실수해. 내가 메꿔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형만 믿고 한다. 다들 주무시나?
아.
채팅창 왜 이러지?
여기 있다.
저 애쉬 돌았는데? 와, 올라프 궁 뭐야?
풀 괜히 썼나?
악감정은 없어. 날 처치하려고 만났을 뿐.
아니야, 형 풀 좋았어.
아니, 근데 애쉬로 유차를 드네. 뒤질라고. 못하네.
좀 도라이 같은데?
이거 먹자.
미드 좀 오버하는 것 같은데?
한 대만 더 건들면 이거 깨줄 수 있나?
저런 안 나쁘네. 쉬게 해줄까?
랜턴 2차.
응. 신지도 뛸 거긴 해. 오하노!
아, 나 씨.
<laughs> 형, 이거 신지도 조심해. 이거 신지도 믿고 한 것 같아, 저거 내가 봤을 때. 와있다, 이거.
착한 일을 하는 거라 생각해. 너무 재미가 없대.
나 저렇게 게임 장난으로 하는 애들은 못 참아. 니가 도인비야? 미드룰로 하게? 나 이제 진짜 집 가야겠다. 이거 하나 더 밀고 갈까?
하나 더 밀어. 어, 하나 더 밀어. 나 랜턴 선마라.
별 수호자 선정 방식이 것 같더라고.
이게 3초 남았어.
아, 이 마따기 새끼들. 아, 드디어 정신 차렸네. 그래, 이렇게 나한테 맞는 거야. 어? 이 근본 없는 마따기 새끼들아.
<laughs>
쇼핑 좀 해줄까?
아, 이 새끼들 진짜 너무 깝쳤어.
근데 원래 갱제 형 웃겨요. 갱제 형이랑 하면 맨날 잘 웃어.
애쉬도
오하누. 애쉬 도궁.
킨드 노플.
안 아프게 싸줄게.
대포 좀 먹을게.
소개하지.
거기도 아디야? 올라프 위험하다.
슈렐리아 개좋네. 랜턴 타블레 형? 뭐야, GG.
아, 쉽다. 너무 쉽잖아. 아직 보여줄 게 많아. 많지.
달달하고.
나 진짜 얘네.
형, 우리 2패 종 듀오인데 2패 안 하는 거 아니야 오늘? 와, 20점.
아, 맞네. 아, 너 새벽 5시까지 해야 돼, 나랑. 아, 너무 쉬워.